Hi everyone, 皆さんこんにちは. My name is Hanny Hong, South Korean textile artist. 민화가 folk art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교수님께서 정병모 교수님께서 popular art라고 또 바꾸셨어요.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영어적 표현에 있어서 folk art라고 하면 조금 백성민자 넣으면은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뭐 내가 볼 때는 그닥 그런 것 같지도 않지만 무시하는 것도 사람들 되게 울컥하잖아. 그래가지고 popular art, pop art라고 하자고. 근데 pop art가 맞나? 그것도 좀 그런데 차라리 몰라, 더 생각해볼 문제인데 학회에서는 늘 그거 가지고 이제 논쟁이 많아요. 아무렴 어때? 내가 행복하면 되지 라는 결론. 저는 이렇게 내가 심플한지 요즘 같은 때 있잖아요. 굉장히 내 작업에 몰두했어요. 호랑이 뻔을 한 20, 30개 그려놓고, 아, 코 간지러. 굉장히 만족감이 극대화됐었어. 그래서 며칠 쉬었어. 한 1박 2일 정도 쉬었어요. 그런 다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몇 년치 작업을 너무 많이 몰아서 했구나. 무리가 오지 않았을까? 해가지고 계속 그동안 이제 어떤 뭐 지원서 내는 것 때문에 회의를 했어요. 회의를 일주일에 2번 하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 나는 조직사회 학교 교무실밖에 안 있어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직장 사회 회사를 안 다녀봤기 때문에 그런데 익숙하지 못해. 그래서 굉장히 신경도 좀 날카로워졌고 워낙에 신경이 예민한 스타일인데 저는 이래요. 예민한 쪽은 굉장히 예민하고 아닌 쪽은 굉장히 많이 덮을 줄 알아. 우리 사회생활 오래 했기 때문에. 근데 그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을 건드리잖아? 굉장히 화가 나. 그래서 내가 계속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민감한 부분을 내가 채우기 위해서 굉장히 첨예한 작업을 많이 한단 말이야. 작년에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진짜 체험교실 지원금 사업, 뭐 강의, 개인 레슨 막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정말 엉치뼈가 빠질 뻔했어. 입적.
이쪽 나는 고관절이 좀 좋지 않은지 다리 쪽이 약해가지고 빠질 뻔해가지고 겨우내는 쉬고 침 맞고 이랬는데도 안 돼가지고 입춘이 되면 나는 좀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좋아졌는데 정말 이거 아니었으면, 이 코로나 아니었으면 내가 정말 지금 세운상가도 들어간 지 한 달 딱 됐거든요. 뭐 거기 왔다 갔다 하느라고 아주 몸이 부서지고 깨졌을 거야. 이러지 않으면 안 쉬는 사람이라서 무슨 모터에 불난 사람처럼 뛰어다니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일주일에 한 서너 번 가고 여기는 거기 매일 나와 있다시피 하고 아까는 오전 내내 커피 볶아가지고 택배 발송 다 했거든요. 다행히 좋은 커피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블루마운틴하고 에티오피아 월카, 뭐 주로 에티오피아 콩이 제일 작고 굉장히 감칠맛 있고 맛있잖아요. 그리고 블루마운틴은 좀 구하는 소스가 직거래가 좀 생겨가지고 그래서 보내는 건데 뭐 고객 만족이면 나도 좋고 고객도 좋고 그렇지. 미술보다 커피가 더 많이 나가면 이제 큰일이다 싶을 정도가 돼버렸어. 경쟁 수준이야. 근데 나는 그림 그리는 거 가르치는 거 좋아하니까 또 4월 6일 날 초중고 개학하면 지금 학교만 닫았지 대학교 온라인 강의 이런 거 하고요. 직장 다니는 분들 다니잖아요. 다니고 재택근무 아무리 해도 재택으로 안 되는 거 있고 직장 다니고 또 애들 엄마들이 학교 못 보내니까 학원에 살살 보내고 저도 사실 그룹 지도를 다 닫은 게 아니에요. 2명, 3명 넣고 수업을 하거든. 개인 지도는 정말 애기 엄마들, 애기가 어린데 좀 위험해 보인다. 그런 엄마들 빼놓고는 다 오셔요. 뭐 그래도 나는 또 제한적으로 수업을 이제 막은 게 좀 있어서 아쉽긴 해도 내가 학생들한테 물어봤어. 우리 도대체 얼마나 놀았냐 그랬더니 선생님 2달이나 놀았다는 거야. 나는 그걸 몰랐어. 한 달 놀은 줄 알고요. 일하기 바빠가지고 너무 허둥대고 일하기 바빠가지고 시간 가는지를 몰랐다는 그 이해가 되세요? 참 이상한 사람이지, 그지? 집에 뭐 뒤지다가 또 하나 뭐 아플리케 작업 좀 귀여운 걸 발견해가지고 저는 진짜 아플리케 좋아하지 않아요. 퀼트 처음에 할 때도 아플리케 너무 손가고 이게 세탁이 용이하지 않아서 많이 안 했는데 이거는 내가 했나? 막 이러고 꺼냈어. 근데 내가 했어. 이걸 언제 했냐면요. 99년도에 내가 일신여상의 교사로 다시 들어갔어요. 그 전에 90년도 초반에 일본 가 있었잖아. 그래서 교직을 놓쳐가지고 여기에서 애기 키우고 99년도에 내가 애기가 7살이었나? 그래서 어린이집, 아 맞아. 6, 7살 때 어린이집 다녔어. 그래가지고 취업을 다시 해서 선생을 했는데 선생을 취업을 하자마자 이제 돈이 생기니까 내가 또 미싱을 또 샀네?
일본에서 100볼트짜리 미싱을 들고 왔는데 여기 전압이 안 맞잖아요. 그리고 실 끼는 게 거기는 요만한 실밖에 안 들어가. 앞에 요만한 실 끼고 요렇게 눕혀가지고 요러니까 이렇게 큰 미싱실을 못 꽂는 거야. 그리고 또 욕심이 생겨가지고 돈 생기자마자 저기 브라더 미싱 그 을지로 사가 총판에 가가지고요. 그때 세일해가지고 70 몇만 원짜리를 50 얼마에 56만 원인가에 샀어. 그 대신 요런 기능이 있는 걸 샀어 내가. 보이죠? 튤립도 보이고 뭐 백조도 보이고 막 이래. 요런 걸 사가지고 내가 이걸 원단에다가 가장자리 뒷면 광목 바이어스가 아니고 이렇게 올려서 박았네. 쫙 박고 빡짝 박고 기능 연습을 이제 한 거야. 그리고 여기는 아플리케 이제 지그재그 미싱이 잘 되나 보려고 원단을 그냥 올려놓고 꼴라주 방식으로 올려놓고 요걸 따라서 이렇게 지그재그 미싱으로 박았네. 어우, 너무 잘했어. 내가 이런 거 보면 정말 내 스스로에 감탄한다니까. 애기 낳기 전에 쓴 글씨 노트를 보면요. 내 글씨가 정말 가로 세로 2, 3mm가 안 되는 거야. 3, 4mm? 3mm 정도? 그거 내 안에서 글씨 한 글자를 써 넣었더라고요. 그렇게 웃기는 사람이었어. 지금은 돋보기 써가지고요. 글씨가 흔들리고 커지고 또 손가락이 요게 말을 잘 안 들어 관절이어가지고 글씨 쓰려면 정말 내가 고통스러워하는 정도인데 이렇게 치밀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내 작업에 있어서 예민하게 움직이냐고. 이런 사람들은 말에도 상처가 잘 있고요. 그래서 가족 내에도 좀 스스로 힘들고, 내가 그래서 친구하고 친척은 레슨을 안 해요. 처음부터 딱 30대 초반에 일본에서 건너와서 퀼트 가르치기 시작하면서부터 내가 결심한 거야. 친구하고 친척은 가르치지 말아야 되겠다. 내 동생 친구를 한번 가르쳤는데 언니 얘가 너무 잘하니까 그냥 가르쳐줘 보래. 그래서 무료로 몇 달 가르쳤는데 고마워하지 않아. 나는 고마움을 표시하기를 기대도 안 했고 그러고 왔다 갔다 네 맘대로 해라 그랬더니 내버려둘 때 스스로 그냥 관뒀고, 중학교 친구가 저기 롯데문화센터에 오겠다 그래서 내가 더 오지 말라 그랬어. 성격이 정말 전교에서 제일 나빠. 말을 정말 막 하고 막 동생하고 밥 먹다가 막 밥상 둘러 엎는 애야. 친구들 사이에서 유명한데 그게 또 민화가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겠대. 그래서 내가 전화로 정중히 오지 말라 그랬어. 딴 데 가라. 딴 데 가서 더 잘할 수 있다. 내가 그렇게 민화 훌륭한 선생이 아니다. 그랬더니 얘가 안 왔어. 6개월 동안. 그러더니 아니 갑자기 죽어도 와야 되겠대. 그래서 개인지도 아니고 롯데로 그냥 와라 했더니 저녁반이잖아요. 거기 한 10분에서 많으면 13분까지 가거든. 적을 때는 한 7, 8명. 왔어. 놔뒀어. 그랬더니 어떻게 왔느냐 물어봤더니 이대 평생교육원에 민화반이 있어요. 거기가 한 돈 100만 원에 되게 비싸. 그러니까 물론 잘 가르치겠지. 근데 나 롯데문화센터 굉장히 싸거든요. 저렴하고 그냥 취미반 정도야. 직장인분들이 오시는데 지금 내가 거기서 가르친 지 벌써 12년이 됐어. 처음에 주간 야간하고 롯데랑 현대랑 문화센터를 한 강좌를 11개, 12개 뛴 것 같아요. 정말 매일매일 하루에 많이 뛸 때는 롯데 청량리하고 롯데 노원하고 다시 롯데 청량리 와서 야간반을 하고, 그러니까 밥을 막 두 끼, 세 끼 사 먹고 이랬거든요. 너무 재밌으니까 다녔겠지, 10년 전에. 그러다가 쫙 줄이면서 여성문화회관 뭐 이런 데도 다 안 하면서 롯데 청량리 야간만 남겨놨어요. 그래서 거기 재밌게 잘 다니고, 근데 그리로 왔어. 그때도 사람이 많았어. 그랬더니 이래. 걔 얘기를 정말 이렇게 그대로 옮기자면 뻔히 마음에 안 든대. 위에 꽃은 이쁜데 밑에 새가 예쁜 걸 달래. 자기는 공모전에 내고 싶으니까 예쁜 뻔을 달래. 계속 예쁜 뻔을 주고 있어. 그랬더니 아니래. 이건 마음에 안 든대. 놔뒀어. 여러 사람 같이 앉아있는데 걔한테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랬더니 이제 우리는 복사를 해가니까 뻔을 뭐 복사비가 3,000원, 2,000원 이렇잖아요. 매주 그걸 띄어먹어. 아, 진짜 치사해지더라고. 복사비는 그랬더니 그러면 다음에 이거를 한 3개월 4개월 하더니 내가 너무 내가 2, 3천 원 가지고 정말 굶어 죽지 않아요. 근데 그게 다른 사람 앞에서 에이 미친년아 또 이것도 이게 나오대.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같이 나왔는데 그렇게 이상한 말로 노는 친구 아니었어. 진짜로. 근데 걔가 빈정이 상한 거야. 왜 빈정이 상했냐면 벌써 집에서부터 화가 나서 왔더라고. 그래서 잘 물어보니까 이대 평생교육원의 민화반이 없어졌어요. 어떠어떠한 이유로 그걸 여기서 말할 필요는 없고 없어졌는데 거기 민화반 친구들이 다른 데로 가면서 얘를 떨어뜨린 거야. 안 데려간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혼자 왕따를 당한 거야. 그래가지고 나한테 와가지고 그 화를 나한테 이제 뿜겠다 이거지. 근데 내가 그런 걸 당할 사람이 아니지. 여러분, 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강성이에요. 약성이 아닙니다. 최근에도 조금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지금 내 유튜브를 보고 있어. 그래서 중요한 얘기 한 가지만 할 건데, 가르치고 배우는 관계는 참 이상해. 돈을 배우는 사람이 내잖아. 보통 돈을 내는 사람이 갑이야. 물건을 사러 가면 손님이 왕이다 뭐 얼마 전까지 그랬지만 요새는 또 그렇지도 않아. 물건을 내는 사람이 갑이고 갑질해가지고 무슨 뭐 이런 큰 데서 무리가 많이 일어나고 뭐 하여튼 그렇지. 그런 게 있잖아. 근데 가르치고 배우는 관계에서는 을이 돈을 내지만 선생이 갑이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와서 수강료 깎어.
내가 저기 송파도서관에서 어떤 사람이 뽕값 1,000원 깎아달라 가지고 내가 시장 바닥에서 고등어 대가리 잘라 파는 사람도 아니고 어디다 대고 뽕값을 깎으세요? 가져가지 마세요. 이랬어. 나는 막 그렇게 말해. 그랬더니 이것도 깎아달라 저것, 아유 야야야야, 그거 정말 자가용 벤츠 타고 다니면서 콩나물 깎는 그런 이상한 아줌마들이 우리나라에만 있어. 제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기분이 나쁘진 않아. 그 친구는 조금 내가 좋아하는 친구야. 굉장히 잘 지냈던 친구고 오래도록 만났던 친구인데 최근에 안 만났었는데 이제 그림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말을 잘못했어. 말을 아주 잘못해가지고 몇 가지 그 친구가 하면 안 되는 말을 해가지고 내가 정말 오지 말라 그랬는데 내 감정을 100으로 따지면 한 두세 개는 좀 미안하고 97, 8은 그냥 나는 이래요. 여기 이렇게 연구소에서 사람들을 개인 지도하다가 어떤 사람이 정말 속을 새기잖아. 그럼 빨리 그만두세요. 이야기를 해. 그러면 빨리 다음 사람이 올 수 있다고. 지금 항상 대기 타는 사람이 한두 명이야. 내가 명수를 정해놓고 이 장소에서 개인 레슨을 하거든요. 센터나 개인 지도나 다 명수를 정해놔. 그래서 이 화학적 평형을 이루어야 내가 지치지 않거든. 그래서 빨리 오지 못하게 해야 다음 사람이 그 다음 날로 들어올 수 있거든. 그렇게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내가 뭐 여기서 100명을 가리켜서 돈을 많이 번들 뭘 하겠어. 나는 그런 데다가 포인트를 주지 않는 사람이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리고 그렇게 100명씩 오지도 않고 나 하고 싶은 공부? 뭐 이런 거 좀 하고 사람들한테 봉사 차원에서 가르치러 다니는 거라서 내가 빈정상하잖아? 안 해. 작년에 전시할 때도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뭐 이상한 사람 해가지고 그 사람 반장 보고 그 사람 잘라라. 그 사람 잘라야 내가 이 수업 한다 그랬더니 싹 자르더라고. 그래서 그 수업을 내가 정말 3주 동안 안 간 적이 있어요. 먹고 살만해서는 아니고 작가 자존심? 이런 거를 기스를 내면 안 돼. 이런 사람들은 그 자긍심으로 움직이거든. 내가 실력이 뛰어나서가 아니고 내 감정 상태가 흐려지면, 기가 흐려지면 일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 친구는 만약에 이거를 보면은 나는 계속 전화를 못 받아서 미안하다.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는 미안하다 소리 한 번도 안 했고 자기 잘못한 게 없나 봐. 못 깨달으면 할 수 없는 거고 다른 데 가서 그림을 그리던 말던 나는 모르겠고 나는 레슨을 안 하기로 했어.
센터에서는 다들 굉장히 눈치 보고요. 야간반은 특히 직장인분들이라서 절대적으로 눈치를 많이 보고, 나도 개인 프라이버시 절대 안 건드리고, 오시면은 대기, 새로 오시면 대기 어디세요? 요 정도만 딱 물어봐. 다른 사람들이 결혼했냐 안 했냐 애가 있냐 막 이래가지고 기분 나쁘게 해서 몇 명이 그만둔 적은 있어요. 그래서 그러지 말라고 가르쳐도 결혼했냐 안 했냐 뭐 우리 이제 개인위생, personal hygiene도 정말 개념 정리 다시 해야 되고, 악수 문화 없어져야 되고, 코로나 뭐 때문에 학교 개강을 못해가지고 개학을 못해서 우리 센터 좀 2개 쉬고 있는데 하나는 사실 하고 있어. 4월 9일부터는 정상화 될 것 같으니까요. 개인지도 오시는 분들도 다 다시 오시고요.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얼른 조속히 이 사태가 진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엔 이래. 개학을 하잖아? <laughs> 애들 중에서 아픈 애들은 또 걸려. 지금까지 그랬잖아. 이태리의 노인 확률이 그렇게 높다며. 노인들이 그렇게 많이 죽었어. 노인 중에서도 건강한 사람은 살아. 노인 중에서도 기저질환을 두세 가지 가지고 있는 분들이 돌아가셨어. 개학을 해. 애들 중에 아픈 애들 또 걸려. 그럼 맘충들이 또 난리가 나겠지? 그렇다고 또 방학을 하겠어? 그건 아니야. 개학을 해가지고 학교를 보내는 둥 마는 둥 막 이러면서 막 아우성을 치고 우왕좌왕하면서 여름까지는 갈 것 같아. 맨 처음에 어떤 의사가 올해 말까지 간다 그랬거든요. 올해 말까지 이렇게 되진 않아. 내가 아까 우체국 가려고 차를 끌고 저기 우체국 앞에 식당가가 있어요. 차를 대려고 그랬더니 식당가 꽉 차가지고 차 댈 데가 없어서 다시 왔어. 이따 가려고. 그러니까 뭐 먹고 마시고 사람들 갑갑해서. 요새 그거 알아요? 젊은 사람은 모르고 지나간다를 나이트 미어 터진 거 알아요? 내가 나이트 갈 사람 <laughs> 아니고 어디서 봤어요. 뭐 코로나 우울증도 있고 이렇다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이런 바이러스 질환은 점점 더 자주 찾아올 거야. 개인 위생 간의 개념 바뀔 것이고, 사람과 사람 간에 닿는 거 없어질 것이고, hug 이건 정말로 청춘 남녀들이나 하는 것이고, hug나 스킨십 닿는 거 이랬다가 사람들 막 싸우고 난리 날 거고, 몸일만 있으면 마스크 해야 될 거. 마스크가 서양에서는 복면이래요. 그래가지고 위험 요소라서 그 사람들이 마스크를 못 쓰는 건데 그것도 좀 바뀔 것 같고요. 방독면 아니라 뭘 쓰고라도 닿는 건 이제 없어질 것 같아요. 내가 30년 전에 일본 가서 살았는데요. 우린 지하철에 지금은 좀 그러지 않아. 30년 전에는 아줌마들이 막 가방 던지고 뛰쳐가서 안고 막 이랬잖아. 닫고 미치고. 일본 사람들은 30년 전에 닿지 않더라고. 그래서 8명 좌석에 7명이 앉아있잖아. 그러면 낑겨 들어가는 걸 안 해. 절대. 그래가지고 자리를 또 비켜주지 않고. 그래서 내가 그때 애기가 3살이었는데 지하 전철 한 칸에 나만 애기를 업고 서 있어도 아무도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어. 노인들도 자리를 양보 안 하고. 그래서 내가 서 있을 때 좀 속상했는데 있잖아. 거꾸로 생각해봐. 내가 앉아있잖아? 그러면 노인이 아니라 환자 아니라 뭐래도 내가 안 일어날 수 있더라고. 익숙해지면 또 살았었는데 다시 오니까 뭐 요새 애들 안 일어나잖아요. 경로석이 아예 있고 임산부석이 다 따로 있고, 그래서 이렇게 정해진 픽스의 사회 개념이 됐으니까 지금 이런 거지. 우리나라가 지금 뭐 굉장히 선진국 대열에 코로나 덕에 올라갔어요. 국가적으로 질병관리본부 굉장히 잘했고 상가를 닫지 않았고 정상생활이 됐고 지금 학교만 닫고 있는데 학교 열고 뭐 유야무야 이렇게 내 생각한 대로 조금 무마가 된다 싶으면은 언제 그랬더냐 하고 다시 정상화 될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희망적인데 나는 어떤 기대를 걸고 있냐면 참고 있다가 이렇게는 못 살겠다 그래서 배우러 오시는 수강생들이 더 늘어날 것 같고, 그래서 나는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온 사람으로서 뿌듯하네요. 민화번은 아마 전국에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계속 기계처럼 또 그려내고 마음에 드는 뻔이 있으면 정말 눈을 부릅뜨고 돋보기를 쓰고 그냥 파듯이 그려내니까. 갑과 을의 관계는 설명을 좀 괜히 한 것 같다. 그리고요, 건강 잘 지키시고 개인위생 철저히 하시고, 지금 말하느라고 벗었는데 저도 거의 하루 종일 쓰고 있어요. 오늘은 맛있는 청국장을 샀으니까 집에 가서 먹고, 사진을 작년에 좀 배웠는데 내가 좀 미흡했거든요. 시간이 안 맞아서 수업이 또 생겨가지고 못 갔어. 그래서 유튜브에서 정말 좋은 선생님 하나 찾았는데 밑에 더보기란에 써놓을게요. 김홍희 사진작가의 사진학개론인가? 사진교실인가? 하여튼 진짜 그 선생님이 딱 나처럼 이렇게 앉아서 얘기를 해. 사진에 대해서. 물론 자기 사진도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그러는데 난 전혀 그런 것도 없잖아. 보기 나름. 예술세계는요, 벌거숭이 임금님이라서 보기 나름이에요. 이 사람이 좋으면 저 사람도 안 좋게 볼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생각을 피력하기 위해서 편집, 자막 <laughs> 처음에 했었는데 아, 당연히 그냥 내 생각을 이야기 계속 이렇게 할 거니까요. 좋으시면 보시고요. 싫으시면 당장 끄시고 저 사람 저렇게 사는구나 흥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ではまたじゃあね. Bye bye everyone. 또 만나요.